안녕하세요, 에스티입니다. 오늘 제가 가져온 것은 바로 너무 유명한 제품이죠. 8bitdo의 Ultimate2 wireless를 가져왔습니다. 제가 이 제품을 구매하게 된 이유는 뭐냐면은 닌텐도 스위치를 위해서 구매했는데 제가 구매하고 보니까 이 제품은 닌텐도 스위치랑 연결이 안 되더라고요. 미리 한번 언박싱을 한 상태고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본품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컨트롤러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거치대가 식으로 되어 있고 케이블은 좀 감성이 있게 A타입 부분에 하트가 되어 있고 C타입 포트에는 8bitdo라고 각인되어 있습니다. 외관부터 좀 보여드리면 컨트롤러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왼쪽 컨트롤러랑 아래 방향키, 각종 버튼까지 해가지고 버튼까지 있어서 버튼은 많이 있습니다. 2.4기가나 블루투스로 선택해서 연결할 수 있다. 컨트롤러 상단 부분에서 충전할 수 있고 독으로 연결했을 때는 이 아래에 있는 표고핀으로 충전이 되는데 충전 독은 여기 뒷부분에 충전기를 연결할 수 있습니다. 정면에는 8bitdo라고 각인되어 있고 하단에는 C타입 동글이 들어가 있습니다. 조이스틱은 TMR 센서가 들어가서 기존 Ultimate 1보다 내구도와 정확도 둘 다 향상이 됐다고 하고 이런 버튼 같은 경우도 부드럽게 눌리고 매크로 지정까지 잘 하면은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다. 충전 포트 옆에 페어링 버튼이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이걸 조절하기 전에는 RT 버튼이 끝까지 눌리는데 근데 얘를 조절하게 되면은 RT가 일정 범위에서 멈춘다는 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네요. 환경에 따라서 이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제가 게임을 주로 하긴 하지만 모바일 게임을 위주로 하고 PC 게임이나 콘솔 게임을 하지 않는 편이라서 핸드폰은 연결하면 뭔가 작은 화면에서 이제 조절하기가 좀 어렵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아이패드로 넘어가서 연결을 해보면은 연결은 되어 있는데 조이스틱을 움직이거나 하면은 캐릭터가 움직이질 않는다. 그래서 PC 클라로 연결을 해서 젠레스 존 제로나 명주를 플레이 해봤는데 생각보다 진짜 괜찮더라고요. 필살기라든가 중요한 장면에 이렇게 진동이 울리는데 뭔가 실제로 피격에 당하거나 직접 공격을 하는 느낌을 주는, 물론 진동이 좀 과하다 싶을 수도 있긴 하지만 생각보다 괜찮았다. 그리고 이렇게 조절을 하면은 많이 안 눌러도 된다. 조작하는 것도 부드럽게 움직이고 시점 조절하는 것도 생각보다 부드럽게 잘 움직인다. 이 8bitdo의 장점을 말씀드리면은 캐릭터가 공격을 하거나 피격을 당했을 때 진동을 울리며 반응을 하는 게 게임에 더 몰입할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 조이스틱이 부드럽고 정확하게 움직이는 것 같다. 세 번째는 버튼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위에도 각각 버튼이 3개씩 있고 뒤에도 버튼이 있고 정면에도 버튼이 많기 때문에 적절하게 사용하면은 더 유용하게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다. 그러면 단점은 없냐 라고 하시면은 가격 대비 제가 느꼈는 만족감은 높았지만 스위치와 연결하기 위해 NS 버전을 구매하시면 되긴 하는데 간혹 NS로 적어두고 블루투스를 판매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키배열을 보시면 A가 B 버튼에 있고 색깔이 흰색으로 되어 있는 게 NS 버전이거든요. 확인을 하신 다음에 구매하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그리고 굳이 단점을 따지자면 제가 손에 땀이 좀 많은 편인데 무광이어도 자국이라던가 오염이 좀 되지 않을까 하는 걱정은 있긴 합니다.
8bitdo라고 적혀있는 감성은 좋은데 양 사이드가 굉장히 넓습니다. 그래서 노트북 같은 경우는 C타입 포트가 두 개가 붙어있는 경우가 많은데 이런 경우에 한쪽을 꽂으면 남은 포트를 막기 때문에 사용할 수 없게 돼버립니다. 아쉬운 부분이다. 조금 더 작게 만들어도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은 듭니다. 생각보다 많이 튀어나와 있다. 전체적인 디자인도 만족스럽고 가격적인 부분에서 충분히 메리트가 있는 제품이다. 제가 이 제품을 4만원 후반, 거의 5만원대에 구매를 했거든요. 좀 보니까 3만원 후반에도 판매하는 제품도 있고 4만원 초반에도 판매를 하더라고요. 이게 해외 직구 제품이다 보니까 충분히 알아본 다음에 구매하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Ultimate2 리뷰였는데 스타레일 콜라보 8bitdo가 나왔더라고요. 좀만 기다렸으면 그거 구매했을 건데 정말 아쉽네요. 4만원대 후반에 구매를 해도 충분히 만족스러운 컨트롤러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감기 조심하시고 다음에도 찾아오도록 할게요.